자, 이거 영분의 영꼴이다, 맞지?
네.
자, 그럼 로피탈 써도 돼, 안 돼?
돼요.
로피탈 쓸 줄 알지?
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영분의 영꼴이 확인했어.
네.
뭐야?
오 곱하기 이 오 R 생략.
일분의
아, 이, 오 곱하기 오의 x승 빼기 이의 x승.
네. 오, 이에 그 다음 음, 그 다음 영 대입하면 문제 없지?
네.
답은 사겠네. 정석으로 풀면 뭡니까? 극한 공식 중에서 뭐 생각나야 됩니까? 이 문제 보면. 아우 정말. x분의 이의 x승 빼기 일 이거 몰라요?
네. 일.
아니 이 모양을 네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무슨 오엑스 문제로 나와? 씨, 나와 안 나?
아,
이거 알아 몰라?
알아요.
진짜 알지?
음, 네.
그러면 설명 안 해줘도 돼?
음,
아, 뭐 설명할 게 뭐 있어, 외우는 건데.
네.
그럼 요거는 이에 오엑스승 앞 옆에 뭐 있어야겠어? 식을 세 개 모양을 생각해봐. 식의 모양을.
더 빼기 오.
빼기 일!
일.
간단해. 아, 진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이의 x승 빼기 일, 여기에서 이게 일이지 않습니까?
네. 네.
요 모양과 요 모양이 같기만 하면 돼요.
아, 네.
알겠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개똥 같은 대답인 게 뭐냐면 영분의 영꼴이 돼야 되는데 어떻게 오가 나와.
오.
알았어?
네.
그럼 얘는 이렇게 만들었지. 그럼 다시 빼기 일을 내 마음대로 해주신 거잖아. 그럼 다시 뭐 해줘야 돼?
네. 더하기 일.
근데 어떤 세트를 만들어야겠죠. 이 상- 이 상태에서.
네.
세트는 x분의 이의 오엑스승 빼기 일 빼기 x분의 이의 x승 빼기 일 아니야? 그럼 요 limit 다 씌웠다 생각해봐봐. 요 놈 어디로 가?
오.
오로 가지. 됐어? 요 모양과 요 모양이 같아야 된다 했잖아. 그럼 요가 오지, 오엑스지.
네.
그럼 요도 오엑스 만들고 다시 오를 곱하면 되잖아.
네.
이해 가는다.
가요.
네, 그래서 이건 오고요. 얘는 일이고요. 답은 사다.
네.
그 다음 어, 급수가 나왔죠. 근데 급수를 말했는데 갑자기 질문은 에이엔에 대한 극한값이지. 그럼 급수에서 배우는 명제가 딱 한 개 있다 이름을 짓거든요. 저는. 개념적으로 다가가서 급수 에이엔이 수렴했대. 그 수렴했다라고 한다면 이 일반항 에이엔에 대한 극한값은 영이어야 된다라는 거. 이게 명제야. 근데 역은 성립하지 않아. 일반항에 대한 극한값이 영이라고 해서 급수가 수렴한다는 말은 몰라. 알았어?
네.
단 뭐야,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잖아. limit 에이엔이 영이 아니라면, 일반항의 극한이 영이 아니라면 급수는 뭐 할 것이다?
발산.
발산할 것이다. 뭐 이건 솔직히 뭐 내신에서만 좀 중요했지. 이거 알아는 다 알아.
네.
그럼 봐라. 다시 한 번 더. 그 풀이의 이유. 급수에 대한 급수값이 수렴했다고 줬지. 육이라고.
네.
근데 갑자기 뭘 물어본다고요?
Limit.
극한값 물어본다고.
극한값.
에이엔에 대한 극한값. 맞지? 그럼 뭘 쓴다고요? 명제.
아, 명제.
급수가 수렴했어? 그럼 일반항에 대한 극한값이 무엇이구나?
영.
영이구나. 그럼 이거 분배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못해. limit나 급수는 각각이 수렴할 때만 할 수 있어.
네.
그럼 어떤 발상을 쓰냐? 잘 기억해놔라. 한 번씩 나오니까 지금처럼. 비엔이요. 치환을 하겠다고. 그러면 봐봐. limit 비엔 이 영이다라는 정보가 생겼어 안 생겼어?
생겼어요.
그런데 에이엔에 대한 정보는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에이엔이 뭔데? 몰라. 그럼 이제부턴 에이엔을 쓰지 않을 것입니다.
다.
우리가 아까 치환했던 이 놈에서 비엔은 갖다 쓸게. 그 대신 앞으로 에이엔은 안 쓸 거야. 그래서 요 놈을 넘기고 뭘로 나누기?
N.
그래서 n분의 A, A, n분의 비엔 그 다음 빼 플러스 이엔제곱 플러스 n분의 n제곱 플러스 삼, 이게 에이엔으로 바뀔 에이엔을 이렇게 대체할 거다. 이해 갔냐?
네.
그럼 요거 딱 대입하면 여덟 배지 에이엔에다가. 그럼 n분의 팔 비엔 플러스 이엔제곱 플러스 n분의 팔엔제곱 플러스 이십사고요. 거기다 플러스 오. 그리고 나서 limit 일반항 차, 아 일반항 아니다. 극한값 찾아주래. 그럼 요 놈 어디로 가?
무한대.
요 놈은 어디로 가지?
무한대. 아, 비엔 영.
무한대분의 영이지.
네.
문제 있어?
많죠. 뭐.
분모는 무한대로 가잖아. 근데 분자는 영으로 안 가고 수렴만 해도 그냥 명이 아니냐. 무한대만, 분모만 무한대로 가니까.
아.
근데 분자도 영으로 가고 분모도 무한대로 간다고 하면 그냥 얘 값은 완전히 영이잖아.
영. 네.
그 다음 요 놈도 처리되냐 안 되냐?
돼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이 차분의 이 차니까 개수만 비교하는 거. 요 놈은 문, 이, 이가, 어, 문, 문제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냥 오잖아요.
네.
그 답은 구잖아. 이해 갔어?
네.
확실해?
네.
그 다음 입체도형의 부피입니다. 입체도형의 부피는 절대로 틀리면 안 되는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뭐냐, 입체 도형이지 않습니까?
네.
입체다라는 것은 면이 무수히 많이 모였을 때 만들어진 게 입체거든요. 그럼 우리가 배웠던 여태까지 배웠던 넓이를 구해라는 그 정적분은 어떤 함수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하면 넓이가 나오잖아. 그 이유는 에프엑스가 피적분 맞아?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네.
이해갔어? 뭐 대충 이런 느낌이잖아. 넓이를 구해라라고 하면. 그럼 에프엑스는 어떻게 보면 선이야, 선. 함수값들. 함수값들 존나 모으면 뭐가 돼?
면.
그래, 면이 되는 거야. 넓이가 되는 거야. 그럼 지금 우리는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해야 되지. 그러면 부피를 구하려면 입 면 자체가 존나 많이 모이면 뭐가 되겠어?
부피.
어, 부피가 되는 거야. 입체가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다시 한번 돌아가서 이걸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하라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라 했으면 X 중간에 어, 어떤 X가 있어. 그럼 이 선은 에프엑스야 라고 하고 적분하는 거랑 똑같아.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일과 이 사이에 아, 어떠한 점 X 있어. 근데 이 선을 한 변으로 하는 그 단면을 계속 모아줘 봐봐. 이해 갔어?
네.
근데 이 단면이 뭐래? 무슨 모양이래?
정사각.
정사각형. 그럼 우리는 결국 면의 자체, 면적을 구하시면 돼요. 어떤 X로 표현되는 면에 대한 식을 찾으면 돼요. 즉 그래서 에스엑스라고 저는 표현을 합니다. 단면의 넓이를 찾아와라. 단면의 넓이를 X로 표현해서 찾아와라. 그럼 단면의 모양 어차피 문제에서 알려줄 것이니 그럼 우리는 정사각형 넓이를 구해라라고 하면 한 변의 길이만 찾으면 되고 반원의 넓이를 구해라라고 하면 반지름만 찾아주면 된다. 그것만 하면 된다. 입체도 어떤 단면의 모양인지 정삼각형인지 정사각형인지는 문제에서 알려줄 테니까 말이야. 이해 갔어요? 그럼 대충. 그러면 지금 좌표 평면을 조금 뭔가 사십오 도 사선에서 좀 입체적으로 바라본 모양이 이런 거야. 이 곡선을 그려놓은 거야, 좌표 평면에.
네.
그러면 여기 내가 X좌표 위에 점 X라고 했을 때 요 점의 좌표는 뭐가 되겠습니까?
X 플러스 이 X, x 플러스 이 엑스 제곱분의 일.
X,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요것은 뭐를 의미하냐? 단면의 넓이에서 뭐를 의미해? 요 변의 길이는?
한 변.
어, 한 변, 정사각형의 한 변을 의미하지. 그럼 이 변의 길이가 뭐지? Y좌표 아닙니까?
네.
왜냐하면 함수 자체가, 이 함수 자체가 항상 X축보단 뭐 하게끔 그려져?
위에.
위에 있게끔만 그려진다고 문제에서 알려줬잖아. 그럼 이걸 길이로 취급해도 돼, 안 돼?
돼요.
돼. 그래서 에스엑스는 뭐다?
X 플러스 이 엑스 제곱분의 일의 전체 제곱.
이거 확실히 이해됐어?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이놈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x분의 일 플러스 사엑스 네제곱분의 일이 될 것이고 요 놈을 적분하래. 맞지? 일부터 이까지 요 sx dx 하면 되는데 적분할 준비를 바로 해서 쓰는 게 좋겠죠? x분의 일은 적분을 어떻게 하지?
ln x.
ln 절대값 x다.
아, 절대값.
요 놈을 적분하려면 사분의 일 x의 마이너스 사 승으로 준비해서 씁니다.
아.
그럼 요 놈은 삼분의 일 x 세제곱이고 요 놈은 ln 절대값 x고 요 놈은 자 앞에 놔두고 차수 먼저 올리고 일 올리고 그놈의 역수가 앞에 t 나간다. 즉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의 x 삼승분의 일로 이쁘게 써서 써주면 훨씬 좋다.
음.
됐냐? 그럼 삼분의 팔 플러스 ln 이 빼기 뭐고? 구십육분의 일이가. 그 다음 빼기 삼분의 일 빼기 ln 일 영이네요. 그 다음 플러스 십이분의 일 맞아요?
네. 음.
허허. 자, 이거 한, 이거 두 개 먼저 삼분의 칠이지?
네.
이해가? 그럼 이거 뭐야? 구십육 통분하자. 구십육분의 마이너스 일 분모 분자 뭘 곱하기?
삼십이?
삼십이 곱하기 삼십이 곱하기 칠은 이백이십사요. 그 다음 요 놈은 팔 곱한 거지.
네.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이, 이, 삼. 그럼 이, 삼, 일. 맞니?
네.
맞아요?
맞아요.
음, 그 다음에 이거 구십육? 약분 안 되는데?
삼으로.
아, 아 바본가? 아, 바보네. 미안. 아, 각 자릿수의 합이 몇이죠?
삼. 아, 네.
어, 삼. 맞죠? 아, 합이, 합이 삼의 배수 맞죠?
네.
각 자릿수의 합이 삼의 배수면 그 수는 삼의 배수다.
네. 네.
이해 갔냐? 그래서 결론적으로 ln 이 플러스 삼십이분의 칠십칠이 되겠네요. 이해가 아닌가?
가요.